사계를 또 유진 씨와 함께 부르신 리즈 씨.
네.
역시나 04년생.
예, 맞습니다.
공포즈 멤버시고 본명이 어떻게 되세요?
네. 본명은 김지원입니다.
아, 지원 씨.
네. <laughs>
근데 리즈로 지은 이유는 뭘까요?
아무래도 지원이라는 이름이 되게 흔하잖아요.
네.
근데 심지어 성까지 김이라서 너무 흔하기 때문에 이제 <laughs> 조금 바꿔야 될 필요성이 있다 하셔가지고 <laughs> 리즈로.
나의 리즈는 나의 하루하루가 늘 리즈다. 그런 뜻인가요 혹시?
오!
보통 리즈 시절이라고 하잖아요. 혹시 본인 이름 뜻을 모르시는 것 같아요?
그런 것 같은데 어떡하죠?
<laughs> 저희가 그렇게 정할게요. 리즈. 보통 예, 리즈 시절을 사람들이 그리워하는데 나의 평생 하루하루가 늘 리즈다 나는.
감사합니다. 아, 제가 정확한 뜻은 영국의 유명한 소설 오만과 편견의 엘리자베스의 애칭인데요.
뭐예요, 뭐예요?
뭐 자신감 넘치고 우아한 내 모습을 보여드리겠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.
아, 그렇구나.
굉장한 뜻을.
오만과 편견을 또 보셨구나.
맞아요.
알겠습니다. 오만과 편견에서 비롯된 리즈.